모자 가정을 위한 공동생활시설 빈첸시아의 집이 지난 삼월에 마련됐지만 신청자에 비해 시설이 부족했었는데요. 이번에 검암동에 마리아의 집이 추가 신설됐습니다. 보도에 오병민 기자입니다.
인천시의 저소득 모자가정을 위한 임대주택인 마리아의 집이 개원했습니다. 여성가족국에서 일억 원의 시설 투자 비용을 지원한 마리아의 집은 이십 세대 가구가 입주할 수 있는 시설이지만 추가 예산이 부족해 현재 여섯 세대만 입주되어 있는 상태입니다.
그 워낙 어려운 분들이 그 아이들하고 함께 입소하셔서 정말 들어오실 때는 옷하고 신발만 가지고 들어오시는 상황이라 저희가 다 도움을 드려야 되는데 물품이라든가 어떤 후원이라든가 여러 가지가 많이 필요한 상황입니다.
빈첸시아의 집에 이어 두 번째로 설치된 마리아의 집은 최대 삼 년까지 무료로 숙식을 제공하며 어머니들의 취업 및 창업에도 도움을 줄 놀이방과 방과 후 공부방도 운영될 계획입니다.
예, 이제 저희가 아, 여기서 사시는 그 가정들이 좀 편안하고 안락하게 하기 위해서 어, 저희가 아이들에 대한 자녀 학습비하고 그다음에 생활을 하시면서 필요한 전기, 수도 어, 이러한 공과금을 지원을 하고요. 그다음에 운영하는 데 필요한 전반적인 예산을 지원할 계획입니다.
이번 마리아의 집 개원으로 인해 그동안 부족했던 모자생활시설이 확충되면서 입소를 희망해온 대기자들에게 큰 희망의 빛이 될 것으로 보입니다. mint tv 뉴스 오병민입니다.